서울은 종일 영상권을 보이는 등 오늘 하루 큰 추위 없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찬바람이 잦아들자 다시 미세먼지가 말썽입니다. 대기가 정체돼 있는데 내일은 중국발 스모그도 유입이 되겠고요. 수도권과 충청 그리고 일부 영남 지역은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 보이겠습니다. 호흡기 약하신 분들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또 이번 주 기온까지 들쭉날쭉 변화가 심하기 때문에 건강관리도 잘 하셔야겠습니다. 내일까지는 심한 추위 없겠습니다. 아침에 서울이 이 도, 낮 기온은 육 도가 예상이 되는데요. 오후부터 찬 공기가 빠른 속도로 유입이 되면서 모레 아침 서울 영하 사 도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 수요일에도 영하권 추위 계속되다가 목요일에는 또다시 영상권으로 올라설 전망입니다. 내일도 대기의 건조함은 계속되겠습니다. 동해안과 전남 일부 지역에 건조특보 발효 중이고요. 전국 하늘에는 구름이 많겠고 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눈이 날릴 수가 있겠습니다. 전북 내륙에는 눈이 약간 쌓일 수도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이 도, 세종 일 도, 전주 삼 도, 대구 영 도에서 시작을 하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이 육 도, 청주 팔 도, 창원 십일 도, 부산 십삼 도가 예상이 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고 또 해상 곳곳으로는 바람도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뚜렷한 눈비 소식 없겠고요. 대기는 계속해서 건조하겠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